지난 7일 해누리타운에서 어린이 교통안전체험교실이 개최됐습니다. 어린이 교통안전체험교실은 만 5세에서 10세 미만 어린이들의 교통안전 의식 수준 향상과 교통안전 사고 예방을 위해 마련됐습니다. 이날 행사는 교통안전 체험뿐만 아니라 전기, 가스 안전과 관련한 교육과 화재 예방 체험 등으로 구성됐습니다.
우리가 교육하는 목적으로 이런 체험교실을 마련을 했습니다. 우리 일상생활에서 많이 일어날 수 있는 사고에 대해서 우리가 체험하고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왔고요. 그래서 아이들이 안전하게 사고 없이 무사히 잘 자랐으면 하는 바람으로 이런 자리가 마련되었으니까 많은 사람들이 와서 체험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양천구 관계자는 이번 교통안전 체험 행사를 통해 어린이들이 안전수칙을 쉽고 친근하게 익히는 계기가 되었으면 한다고 말했습니다.